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내용의 책은 남이 권하는 투자 상품은 의심해본다라는 카테고리 부자의 집사라는 책으로 부자의 꿈으로 시작하는 아침을 열겠습니다. 부자의 주변에는 주식이나 채권을 권하는 은행 영업사원이 많지만 그들은 남이 추천하는 상품에는 절대로 선뜻 투자하지 않는다. 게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할수록 더 많이 의심하고 거절한다. 정말로 자신에게 이득인 상품을 영업사원이 권할 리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영업사원들이 가져오는 상품에 투자를 하면 대부분 수익이 은행 몫이더군요. 내가 그 상품을 사면 수수료만 부담할 뿐 절대로 큰 수익을 얻지 못할 걸세. 요즘에는 인터넷이나 전화만으로도 투자 상품을 매입하거나 상담을 요청할 수 있지만 부자들은 아직까지도 직접 은행이나 증권회사를 방문해 직원과 대면하며 거래 업무를 처리한다. 우리 고객 중 한 명은 자신의 투자 비결을 이렇게 귀띔해 주었다. 정말로 수익이 나는 투자 상품은 은행이나 증권회사에서 숨기는 경우가 많아 일반 고객들에게는 공개하지 않지만 우리는 그런 투자 상품을 조금씩 나눠받고 있지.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서는 안 돼. 직접 영업사원을 만나고 대화해야만 고급 정보를 얻을 수 있다네. 좋은 예가 바로 공모 예정주의다. 신뢰할 만한 정보가 있다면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낮고 증거금이 필요 없어 원하는 자금만큼 실물 투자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겉으로는 증권회사에서 계좌를 둔 모든 사람에게 추천해준다고 말하지만 사실 주요 고객에게는 우선적으로 배당을 하지 않는 주식뿐 아니라 회사채에도 우선 배당이 있어 부자들은 일반인들에게 공개되지 않은 특별한 주식이나 채권에 대한 정보를 받고 이에 투자한다. 이러한 알짜 투자 상품이야말로 은행보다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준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이다. 또 부자들은 정기예금도 은행 직원이 부르는 금리대로 순순히 가입하지 않는다. 통상적으로 정기예금에는 은행이 제시하는 특정 금리가 있는데 아무 말 없이 예금에 들어달라고 하면 그 숫자대로 금리가 결정된다. 부자들은 은행에 게시된 금리에는 눈길도 보내지 않고 반드시 협상을 시도한다. 그리고 항상 남보다 높은 금리를 받는데 성공한다. 심지어 예금액에 따라서는 일, 이 퍼센트까지 인상해 가입하는 사람도 보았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은행에서 공표하는 금리대로 예금을 하거나 대출을 받을 필요는 없다. 금리도 흥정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실제 시장에서 상품을 구입하듯 금융 소비자에게는 은행에서 제시한 가격인 이자에 대해 흥정할 권리가 있다. 기존에 거래하던 은행의 대출금리가 높아져 다른 은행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니 직원의 재량으로 금리를 낮추었다는 이야기는 일반인 사이에서도 심심찮게 들을 수 있다. 지금으로부터 금리는 선택하고 협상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해보자. 부자처럼 우리도 투자의 폭과 수익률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 부자의 집사 중에서 부자의 집사들이 남몰래 기록한 부자들의 습관은 참 대단합니다. 은행의 금리까지도 그냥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협상을 통하여 이익을 증가한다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의 습관을 배우고 익히면 우리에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전자를 얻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부자의 습관을 익혀 부자로 가는 열차에 승차하여 행복한 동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